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유니맥스 발터치 리모컨식 팬큘레이터 UMF-1408RW 시원함을 책임지는 서큘레이터가 놀라운 가격으로 지금 바로 49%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탁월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테팔 스탠딩 가먼스티머 오리진 홈 다리미로 옷 관리 걱정 끝. 지금 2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꼼꼼한 다림질, 재봉, 보풀 제거까지 완벽하게 139,000원에서 99,680원으로 특템 기회. 3위입니다. 로보락 Q Revo Pro S Curv 로봇 청소기 호환 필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6개 구성으로 더욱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며 25% 할인 혜택으로 17,900원에 제공됩니다. 깨끗한 집을 위한 필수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업소용 냉장고, 우성 CWSM-632RF 25박스 넉넉한 수납, 냉동, 냉장 분리, 올스텐 디자인으로 위생적이고 견고해요. 디지털 제어로 편리하게 온도 조절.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안전한 온수 사용을 위한 필수템. 와츠 안전변 20A 안전밸브가 당신의 따뜻한 물을 책임집니다. 미국산 와츠 제품으로 튼튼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으며 믿음직한 성능을 경험하세요.